스토리텔링 공유실 아, 이쁘다.
동현이 일로 나보세요.
도형이야, 도형이.
도영이 여기 보세요. 이쪽에. 딴 세상이 열리고 있는 거 봐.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어, 아우.
봤지? 애들 많이 온다, 야. 아주.
야.
일로 오래니.
완전히 한 살림에.
어, 집이네.
이건 아주 완전히 동화나라네.
동화나라야, 동화나라. 이제는
저희들이 땡겨서 타는 거죠?
아침에 아, 예, 예, 예.
이거 연 폈을 때 연도 좋았겠네.
아, 좋았죠. 연꽃차도 꺾고.
응, 응.
아, 이집 그런 걸로 이렇게 찍으면 돼요?
아, 이거 접대 제막식 하신 거죠?
예.
가지고 먼저 협상을 했어요.
어, 어.
그래가지고 뭐 국방부에서 아마 승인이 난 모양이야.
어, 어, 어. 어디, 이 너머에?
여기, 여기 그, 군인부대 있잖아.
피자 만들.
한번 해봐, 가서.
그래.
케이크요.
그래, 케이크, 그래, 일로 와. 예? 연풍서 떠내는 연풍 배나 받으러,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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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산계를
연평산 유래.
줄 보고 들어와서 이제 자리 배정 받고, 그리고 걔네들이 쉬는 시간에 여기 와서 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체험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러는 거야?
표고버섯 따가기.
예, 예.
이제 두 송이씩 이렇게 표고버섯 따가기. 이런 거 다
일주일 정도 가면은 이렇게 커져요?
이거 이 큰 것들,
음.
아,
이 큰 것들 이렇게 이렇게 와서
저, 종균, 종균.
남은 건 있긴 있겠지만은 영양분이 다 없어지니까.
아, 됐어요?
예. 장점이거든. 아, 찌개요.
예.
지금은 온도하고 습도 못 맞춰주면 계속 자란다고.
아, 그래요?
예, 예.
이거는 그러면 성분이 일반
영지 버섯보다 더 많대요. 저 좋대.
오히려 자연산 영지보다 사업을 하시네.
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아, 이게 애들한테 체험거리를 만들어 주려니까 이렇게
예, 예. 어, 여거 가지고 그런 거야?
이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더 있고. 아니, 하우스를 농업용으로 쓰지 않고 체험장으로 쓰고 있다고.
얘, 얘는 햇빛 보면 안 돼요?
예, 햇빛 보면 저거죠. 올라가잖아.
네.
햇빛을 못 보니까 이렇게 뗏목 타는 데가 있다 보니까.
꼬부라지는 거예요?
응, 응.
응?
아, 여기다가 이렇게.
예, 그래서 요거 와서 색깔 칠해갖고 이게.
이게 조그만 얘도.
막 도망간다. 아, 여기가 배밭이다. 아이, 따치. 이쪽에 있는 요즘에 이렇게 길 만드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 저 위로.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나가 할머니. 어?
도현이라고 도현이 오셔갖고 이 쇠꼴마을에 너무 많은 변화된 걸 보시고 깜짝 놀라셔갖고 연신 그냥 플래시를 대고 계시니까 그 속에 무엇이 내면적인 모습. 여기는 지금부터 쇠꼴마을에 진짜 엄마 아빠가 너희들을 왜 여기 데려왔을까? 예? 엄마 아빠가 왜 쇠꼴마을 캠핑장을 데려왔을까? 여러분들 커서 큰 일꾼 되라.
배추 심고
도마도 심고. 이 모든 작물들은 봄에 엄마 아빠가 너희들을 이렇게 훌륭한 일꾼을 키우려고 그렇게 되면 보태되겠지?
제대로 일을 하라거나
이 대를 못 쓰겠지?
어, 알았어요?
자, 지금부터 쇠꼴마을에 농촌 체험을 하러 가는 거예요. 일로 와요.
이게 뭐지?
이 대나무를 봐요. 농사하면서 제일 쉬운 거, 힘든 게 뭐냐고 풀하고 전쟁이야. 풀하고 전쟁. 거기서 이겨야만이 큰 수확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서너 번씩
이 풀을 뽑아줘야 돼. 자, 여러분들 이 풀하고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을 뽑아 실천해보자. 하는 거.
전부 다요?
어. 어, 일로 와, 뽑아갖고 일로 와, 뽑아갖고 한 움큼 뽑아갖고 와, 일로 와. 자, 여기 흙이 붙어 있으면 어떻게 돼?
여기 흙이 묻
이렇게 땅에다 놓으면은 이게 다시 자라.
아!
흙이, 이 풀이 다시 못 자라게 흙을 탁탁 털어줘. 자, 털어. 너도 흙이 털어줘.
아, 이 꽃 좀 봐라.
어. 그래, 아, 잘했다. 왜 여기다 싸놓을까? 오, 그래. 자,
자,
여기다 싸놓은 이유는 이 나무에 거름 줄라 여기다 싸놓은 거야. 자, 이 나무 봐요. 요게 이 나무가 다른 나무들은 저렇게 풀이 막 아주 양 싱싱하고 한데 이 나무는 배배 풀어주고 이 제대로 안 가다 보니까 거름도 제대로 안 주고 약도 제대로 안 주다 보니까 이렇게
블루베리 일 이게 사람 손길
음.
여기다 싸는 거름을 줬는데 또 다른 이유가 있어. 아주 또 중요한 이유가 있어. 왜 그럴까? 수분이, 습기가 안 날아간단 말이야.
아.
습기가 안 날아가니까 이 나무에다 어떻게 돼? 물 준 역할하고 똑같이 했어. 아, 일로 와, 일로, 일로.
어, 개다 개미야.
물 주는 역할하고 똑같이 했다.
저기 풀 베어
풀 잡초 제거해주고 여기에 물 주고 거름 주고 또 풀 못 나게 쇠꼴마을에 덮어주고, 이 트럭터 타고 여기 이렇게 전망대 올라오면은 이런 교육을 시켜주는 겁니다.
내려놔. 같은 거.
어, 이거 봐라. 이 앞에 저게 뭐야?
어.
고구마지?
네.
누가 그랬을 것 같아?
멧돼지? 멧돼지.
어, 멧돼지가 코를 다 저 쑤셔놨어.
음.
그러니까 멧돼지를 잡으려니까 이 못 들어오게 요렇게 망은 고라니는 막을 수 있는데 멧돼지가 들어오면 막을 수가 없어.
멧돼지는 못 막지.
아. 그래서 여기다 멍멍 소리를 질러서 못 오게 하는 거야. 응?
근데 걔 종류가 뭐예요?
응? 잡초인데 뭐라 그래?
쑥.
쑥. 우리 조상들이 일본의 원자폭탄이 떨어졌는데 모든 게 다 죽고 아무것도 태어나는 게 없었어. 제일 먼저 태어난 게 바로 이 쑥이야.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과학적인 근거도 모르시고 쑥국을 하고 쑥떡을 해먹는 그 지혜는 정말 신비. 서울시내 떡방아 공장들이 다 여기 와서 쑥을 가만히 배워가, 낫으로 배워가. 근데 쑥이, 예, 자 쑥대밭.
여기 거기.
음.
어.
어이구야. 또 여기 여기 여기.
난 얘랑 나 이쪽 나 이쪽 붙어봐야지.
자, 자, 잡아 잡아 다녀. 어. 자, 그래.
나도 잡아당겼다.
이게 그 이름 어, 많이 알지.
응, 맞아. 너무 많이 한다.
자, 옛날에 줄이 없어서 끈이 없어. 지금은 로프라든지 그러다 보니까 고무줄 같은 게 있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산에 나무를 비지 않고 하다 보니까 이 칡넝쿨이 다 번져갖고 이 동산 전체를 나무를 고사시켜. 나무가 제대로 자라요. 알겠어요? 요게 요게 뭐야?
뭐 기지개식물 식물 같은.
글쎄?
응?
도깨비 하루살이? 아니야. 아, 하루살이 무슨?
귀화식물이라고 알아요? 귀화식물. 그래서 아, 이게 그래, 그래.
내려.
이게 돼지풀이야.
내려가 안 되잖아, 이렇게 내려.
응?
어, 잠깐만 알레르기 풀.
근데 뭐냐? 다른 것들은 들어올 때 이게 들어와 갖고 우리나라 칼슘이 엄청나게 많아.
요만큼 자라.
저 뭐지?
칼슘이 뼈에 좋아.
자작나무인가?
그래서 물박달이라는 나무야. 이거야. 뭐라고?
물
물박달나무. 자작나무과.
딸기.
여러분들 빵 만들 안고 속에 뭐가 들어가?
건포도. 딸기잼?
요 나무가 팥처럼 생겼다 보니까 새들, 동식물들이 다른 데 가지 않고 쇠꼴마을에 모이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이 많다. 혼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일로 와요. 여주 됐어. 그 씨가 돼서 여주.
할머님 나와서 먹어야
아, 할아버지한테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다음에 어,
되게
우리
산에 오면 뭘 해야죠?
넓은 거야.
아빠
응?
되게 넓은 거라서.
산에 오면 뭐 해야 돼?
야호!
그래, 야호. 한번 해봐. 하나, 아니 하나, 둘, 다시야.
야호!
하나, 둘, 셋.
야호!
여러분들 소리가 저 산... 자, 일로 오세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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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인사드립니다.
박수.
근데 요 뒤로 갔으면 좋겠다 있어. 숲에 가면 숲 해설사가 있어요. 이제 농촌도 농촌에 오시면 농어촌 해설사 제도가 있습니다. 저도 거기를 졸업해갖고 농어 쇠꼴마을이 무엇을 어떻게 여러분들 이쪽엔 배너미 고개라고 그래요. 먼 옛날에 일로 강이었었어요. 저 쑥들한데 움푹 들어간 데 보시면 이렇게 절벽이 있어요. 이 절벽 밑에 보시면 저렇게 석탄이 나와. 반들반들해.
어.
돌이 반들 똑똑하죠. 그런데 물이 흘렀는데 어느 날 이 산이 불쑥 솟아올라니까 <laughs> 지금은 예?
조기.
꽃게지만은 옛날엔 조기야.
조기.
이 조기. 연평도 조기가 입을 딱 벌리고 저 산 꼭대기에서 우리 농장을 내려다보고 있어요.
어떤가? 근데
돌이 부서져 강처럼 생겼습니다. 저기부터 이쪽으로 쭉 강처럼 생긴 그 강을 따라서 이 산을 연평산이라고 그럴듯한 뻥을 저 산 꼭대기부터 여 밑에까지 사천, 아마 다음 주 정도 되면 저 가운데 배밭부터 햇빛을 제일 먼저 받은 산 꼭대기 펴서 내려옵니다.
노인네들이 한 것처럼 꽃은
음.
그러면 이 품이 너무 시한도 없이 뭐 여러분 독일 가면 노렐레 가운데 이렇게 돌 하나 세워놓고 많은 사람이 가본 사람들은 내대가 진 시가 있어갖고 그 시가 저 밑에 보시면 아까 저 멀리 신파도 넘실넘실 얼마나 눈 아파 와 있구나.
백오십 년 돌배가 그때만 해도 보일랑말랑 배꼽마을들아
매년 빠짐없이 지나 저 멀리 발가락에 춤추며 놀다 그러니 아니 먼 옛날 여기가 연평도에서 떠내려온 연평산이어서 예고에서 그러니 그래 내 너희를 말고 분을 여기 만들어놨는데 좀 오랫동안 놀다 가려무나 노래를 알고 온다게 인홍옥처럼 어때 괜찮아요? 왜 쇠꼴마을일까?
예.
저기 저 하얀 지붕 땅 육백 평을 사갖고 젖을 시작했어.
소 먹는
여섯 마리 시작해갖고 이백 마리까지 만들어 놓은 소가 제일 많은 동네가 됐어. 그 다음번에 해야 될 게 방목이 필요해서 저 산 꼭대기부터 이 산 꼭대기까지 칠만 평을 확보해놨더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산숫자만 있고 아무도 없는 벌벗은 산. 저 산을 아마 소득이 안 돼. 이래서는 안 되겠다. 앞으로 우리한테 대처수 수출의 꿈을 꾸고 주말농장, 박물관, 식물원, 수영장, 찜질방, 농촌 매장, 방가로 우여곡절 끝에 저녁엔 캠프파이어를 통해서 아침엔 이 전망대 와서 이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뭐 주먹은 뭐죠? 우리한테는 보호비 공간이 되고 도시민한테는 쉴 공간이 되고 다른 청소년 여러분들한테 교육장이 되는 이 모습 속에서 앞으로 한국 농업의 미래가 여기 있지 않.
한 가지 돼요. 자, 근데 한 가지 부탁은 여러분이 머무르 가신 자리 음식물 쓰레기 분리수거 철저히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부탁을 하는데 개중에 한두 사람은 그냥 내 거 이거 두고 갈 때 아까 어떻게 했지? 먼지 앉지 않게? 아, 이봐라. 얘 뭐.
오, 지침. 지금 이거 미니 지침이야.
너무 시끄러워.
저 미니 지침.
두더지고, 응?
어, 어.
감성이.
이거 봐, 이렇게 두더지가, 응? 두더지 굴이야 여기가. 매일 두더지가 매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이거 많죠? 두더지굴. 밤나무 어떤 게 밤나무일까? 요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게 밤? 자, 봐요. 밤나무 이파리는 길쭉길쭉하고 쪽동백은 지금 담, 저기 낙엽이 많이 지는 상태에서 이파리가 넓적하고 작년에 달린 이파리가 아직도 그대로 달려 있어.
밤나무 이파리는
떨개가 발달이 취나무야, 취나무.
이게 뭐냐면 가지가
막 달려 있고 이파리 붙은 거는 저거는 두릅이, 두릅, 두릅나무.
뭐가 두루?
담쟁이
자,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힌트 줄 테니까.
오, 노린재다.
이 나무 이름이, 이 나무 이름이 무슨 나무일까?
작살.
이 나무 이름이 층층나무야.
어.
근데 이 나무는 희한하게도
그렇네.
애벌레가 많았을 때
일 년에 잎을 다 갉아먹으면 저렇게 낙엽 진 것처럼 잎맥만 남았어. 그러다가 애벌레가 다 나비로 우화가 되면 그 다음에 다시 잎이 나와. 그래서 이거는 두 번째 핀 잎입니다.
어.
희한하죠?
네.
이 사, 식물에도 곤충도 이파리 제일 큰 거. 저 무슨 나무인지 알아요? 이파리 큰 거.
오동.
아, 저기 오동나무예요.
그
딸이 시집갈 나이가 되면 그때 비워갖고 그걸 장을 짜갖고 저걸로 장을 짜면 좀이 안 먹어. 좀이 뭔지 알아요? 좀이 뭔지 알아요?
그 책 같은 거 먹는 거.
어, 그래 그래 그래. 아우, 잘한다.
오, 좀 많이 한다.
어, 먹어서 헌옷을 만들게 하는 것이 좀이야.
또 먹어서
그래서 저게 오동나무. 예? 알... 자, 일로 오세요.
물감나무.
무슨 나무인지
물감.
위에 보세요. 마치 오디처럼 생겼죠. 오디. 예? 이건 오디가 아니고 마을에 오리에다 심어놨다 가지고 오리나무야.
손님이 오면
예?
아.
저 뒤에 보세요. 저거는 보리수. 석가모니 태어났던 보리수야. 지난번에 아주 많이들 따먹었어. 비타민씨가 엄청나게 많아. 많아. 그리고 여기 파평유씨 계세요?
어, 여기 보세요.
저 산이 파평산이야.
김관장군이 여기서 주로 활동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저기 저 공군 레이더 기지 있죠?
저 공군 레이더기는 최북단 공군 레이더 기지입니다. 저공으로 오는 비행기를 감악산.
여기서
감악산 하면 누굴 생각해요?
무슨
무슨 걱정?
임꺽정.
어, 그래 그래. 임꺽정이가 주 활동하던 무대.
어.
우리 어머님이 엄청난 고생을 하시면서 그러니까 자식한테 꼴말이 이루어진 겁니다.
오늘의
음.
좁은 혼이 붙어서 이 뒤에 산이 마치 우리 어머님이 둘러 계신 모습을 하고 있고, 저 잣나무밭은 우리나라 지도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 지도의 뜻은 좁은 국토를 여기가 먼 옛날에 여기 이 옆에 우리가 다 같이 끝내는 데로 갑시다.
여기 이 점에
마당 쓸 때, 어, 마당 쓸 때 뭘 써?
쌀이비, 쌀이나, 쌀이나.
쌀의 빗자루.
그러면 플라스틱이 많아갖고
이거를 옛날에 그런 거 쓰질 않지만은 옛날엔 이걸 썼어요. 근데 요긴하게 쓰는 데가 있어. 말 안 듣는 사람?
내 거.
종아리를 때리면 무척 시원해. 맞아볼까 누구? 예?
여기 있네요. 여기 윤 선생님.
누구 필요한 사람 있어요?
저 다리까지 걷고
어,
추천.
걷고 있는데 <laughs> 잘 들어요, 아주.
어, <laughs> 야. 그래, 자, 저거 봤지? 저 영 텔레비에 봤지? 옛날 이러고 휘치로 탁탁 때리면 이게 그냥 착착 감겼어. 자, 이걸 깎았어요. 이걸 깎아 놓으니까 이 나무들이 제대로 자랄 수 있게 됩니다. 이 나무를 깎아 놓지 않으면 다른 풀에 지어서 절대 나무가 받는 겁니다.
어떤 노력의 대가를
이런 노력 없이는 절대. 칠면조가 서로들 남자끼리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
이 닭들은 다 여기저기 제멋대로 흩어지는데, 예?
어디요?
지금 예, 껌쪽 항아리가 지금
저 저거 저 검은색도 있는데요?
음.
빨리 저거 해봐. 자, 희한하죠?
아, 이쁘다. 예.
모종 애가 저렇게 힘, 예? 대단하다는 걸 보여줘요.
아.
어휴, 알이 여덟, 열 개 이상 모였어.
예.
아,
아니, 그러면 얘네들이 들어와서 여기서 알을 낳아요?
아니, 너 보이냐고.
그렇지, 알라는.
좋은 체험한다.
그냥 어디서 못 보는 걸 여기서 보는 거야.
예.
됐어?
진짜
세상에.
한 번 더 보여줘?
농촌의 참 모습을, 마음을 모송이라고 그래.
어.
닭의 모송이를 여러분이 봤죠?
아니, 안 됐어, 내가.
아까 닭장에 그렇게 옆에 가 있는데도 절대 암탉이 그 알 때 지금 저 봐요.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칠면조들이 좀 있으면 우리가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칠면조가 계속 지금 모여서 법이 뭔지 알아요?
이 자연에서 만끽하고 있는 거예요.
순환농법.
몰라요. 돌다? 돌다?
순환 돌지. 그래, 돌다. 아, 똑똑하네. 자, 여러분 먹은 음식물 짬밥 같은 걸 여기 갖다 찌꺼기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음식물 찌꺼기가 다시 일로 오고, 이렇게 맥히지 않게 돌아갈 수 있게끔 한 농법이 무슨 농법?
음식물 버려.
이거 정확히 배웠죠?
네.
그 다음에 이 밭에 이게, 이게 질경이라고 그래. 이 질,
무슨 맛이냐?
농업은 물장사, 그대 일본 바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이 배의 구십오 퍼센트가 물로 돼 있어. 그래서 물장사야. 그대 이름은 바람. 사람이 선풍기 앞에서 시원해. 그 이유는 우리 몸 안에 수분이 날아가서 그런 거야. 이 배도, 우리 배는 다 이렇게 비탈.
자연에 대해서.
아, 사 학년 일 학기 때 배워요, 과학에서.
음.
식물과 생활.
음.
식물의 한 살이. 어, 식물의 한 살이하고 식물과 식물과 생활에 식물의 살.
어, 응.